십팔 절까지 여호야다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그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그럼 지금까지는 여호와의 백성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니었죠. 아니었어요. 아합의 딸이 와서 아이를 낳고 아하스를 낳고 또 그 나라의 모든 예배를 폐하고 아달랴가 왕들조차 왕자들조차 전부 죽이고 이제 아하스만 유모의 품에 안겨서 숨게 되고요. 그리고 그 나라에 더 이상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가 아니라 북이스라엘에서 섬기던 바알의 신당들을 세우고 거기서 분향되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끊어졌던 그런 모습이 남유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호야다라는 대제사장이 개혁을 하게 돼요. 우리에게도 여러분 많은 부분에서 변화가 필요하고 개혁이 필요하지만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개혁은 뭔지 아세요? 어느 분야에 나의 삶에 변화가 필요하냐? 예배의 변화가 필요한 겁니다. 상황이 어렵고 힘드세요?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억제고 어려운 일들 많고 건강에 문제가 있습니까? 예배입니다. 회복돼야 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여호야다가 온 국민과 백성들을 다 모아다가 우리는 여호와의 백성이다. 돌아가자. 예배해야 한다. 아달랴 여왕이 바알에게 분향하고 여호와를 더 이상 찾지 않는 그 시대에 큰 나라의 어려움들이 오게 되었다고요. 그때 여호야다가 여호와께 우린 여호와의 백성이다. 올라가자. 만들자. 하나님께 예배를 다시 시작하자 하고 온 백성들이 바알의 신당을 부수기를 시작합니다. 맛단이라고 하던 최고의 바알의 제사장도 그 자리에서 이제 목숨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말씀이 선포되고 찬양이 즐거이 부르는 것들이 시작이 되었던 거예요. 우리 삶 속에도 올 한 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에, 내 가정에, 우리 가정에, 우리 나라에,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그 개혁이 우리 마음속에서부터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결교는 이제 성결하기 위해서 매일 예배와 또 말씀, 또 찬양을 하고요. 또 장로교는 항상 개혁주의라고 해서 매일매일 개혁됩니다. 변화돼요. 우리는 이제 복음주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의 뜻을 사모하고 말씀과 중심 복음을 전하는 것에 애쓰지만, 장로교는 개혁주의라는 게 있어서 매일매일 변화되는 것을 굉장히 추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깐만 정신을 놓고 교회 일을 동호회처럼 계모임처럼 하다 보면 어느새 하나님께서 떠나 있는 거예요. 그럼 다시 개혁하여 돌아가고 개혁하여 돌아가는 그런 걸 보고 이제 개혁주의라고 해요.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오늘 여호야다가 하나님을 섬김으로 시작했던 르호보암 왕으로 시작했던 이 남유다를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놓는 일을 하였던 거예요. 왕이 할 줄 알았죠? 아니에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했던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읽은 우리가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조직들을 숨어있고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던 직원들, 레위인들을 다시 복직을 시켜서 하나님을 위한 일들을 하게 하는데 어떤 일들을 합니까? 첫째가 바로 예배와 노래였어요. 찬양하는 일이었다고요. 하나님께 찬양하는 찬양이 회복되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고 기쁨으로 우리 백성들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찬양이 기뻐야 돼요. 하나님께 여호와께 노래하는 게 기쁘고 하나님의 말씀에 곡조를 붙여 부르면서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런 가정들, 그런 백성들, 그런 귀한 자녀들 될 수 있기를, 또 우리 마음속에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죄성이 꿈틀거리는데 잠깐만 여러분 손을 놓아버리고 정신을 놓아버리면 하나님께로부터 정말 멀리 떨어져 있는 여러분을 발견하게 돼요. 그때에 다시 주께로 돌아갈 수 있는 예배로, 말씀으로, 찬양, 노래로 돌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우리는 여호와의 백성이라, 우리는 여호와의 백성이라 한 온전히 주님 앞에 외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